오늘은 전도서 십일 장 일 절에서 이 절까지 말씀인데요. 하나님께 맡긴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함께 말씀을 좀 나누겠습니다. 아, 원래는 이제 말씀의 제목을 수수께끼 같은 우리 인생이라고 이제 정했었는데 <laughs> 오늘 본문이 어, 여러분 일, 이제 읽어보셔서 아시겠지만 이게 이제 수수께끼 같은 그런 말씀이에요. 예, 성경을 보면 어, 아주 직관적인 의미를 담고 있는 그런 말씀들이 있습니다. 뭐 십계명 같은 경우에도 뭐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이러면 이게 무슨 말씀인지 딱 그냥 읽으면 바로 알 수 있는 그런 말씀들이 있는데, 오늘 본문과 같은 말씀은 이게 직관적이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뜻을 담고 있기는 한데 한번 읽었을 때 그 뜻이 딱 명확하게 드러나지 않고 해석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마치 수수께끼를 푸는 것처럼 그런 해석을 해야 되는 이제 본문인데요. 그래서 오늘 이제 본문을 수수께끼 같은 우리 인생이라고 그렇게 원래는 정했었는데, 어, 오늘 본문의 이 말씀을 우리가 좀 잘 이렇게 풀을, 풀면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예, 겉으로 볼 때는 뭔가 이렇게 선문답 같은 그런 말씀이지만, 아, 이 말씀 안에 담겨진 뜻은 굉장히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사는 어떤 믿음에 관한 말씀이 이제 담겨지게 되거든요. 오늘 어, 본문의 말씀을 좀 이렇게 풀어서 그 뜻이 무엇인지 좀 같이 이해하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원래는 본문을 좀 이렇게 길게 잡았거든요. 근데 이걸 풀다 보니까 두 구절 푸는 것만으로도 시간이 충분하겠다 <laughs> 싶더라고요. 네, 그래서 일 절, 이 절만 본문을 잡게 되었는데, 우선 일 절부터 여러분 좀 보시죠. 일 절이 어떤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인지 함께 보겠습니다. 너는 네 떡을 물 위에 던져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아멘. 어, 무슨 뜻인지 딱 명확하게 안 떨어지죠? 네. 어, 해석이 필요한데, 우선 전도자가 네 떡을 물 위에 던져라 이런 말씀을 합니다. 떡을 물 위에 던지라는 말씀을 하는데, 여러분 떡을 물 위에 던지면 어떻게 되죠? 실제로 떡을 물 위에 던지면 <laughs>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떡이 썩죠. 물 위에 던지면 빠져서 그 물에 잠기면 어떻게 되겠어요? 떡이 썩지 않겠습니까? 그죠? 네.
어, 실제로 떡을 물에 던지면 그 떡은 부패합니다. 시간이 흐르면 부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전도자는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아, 떡을 물에 던졌는데 그 떡이 썩지 않고 다시 여러 날 후에 도로 찾는 일이 일어나게 된다라는 거예요. 아, 그러면 우선 지금 전도자가 말씀하고 있는 이 떡이라는 것이 그냥 우리가 먹는 음식물을 떡을 말하는 게 아니라는 것은 일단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떡을 던졌을 때 그게 썩지 않고 여러 날이 흘렀을 때 다시 돌아올 수 있는 모습이 되려면 이 떡은 그냥 떡이 아닌 거예요. 뭔가 다른 의미가 담겨져 있는 이제 떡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 본문에서 말하는 이 떡이 뭔가 이걸 좀 우리가 이해해야 되는데, 어, 단어로 보면 이제 히브리어 원문에서는요, 라흐메카라고 하는 단어를 씁니다. 근데 그 뜻이 뭐냐면 내 식물을 이런 뜻이 돼요. 내 식물을, 너의 먹을 것을 이런 뜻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내 떡을 던져라라고 할 때 이 내 떡이, 그러니까 히브리어로만 그냥 딱 보면 이제 내 식물을 너의 먹을 것을 이렇게 이제 해석이 되는데, 이 라흐메카라고 하는 단어의 원형이 있어요. 원형이 레헴이라고 하는 단어거든요. 근데 이 레헴이라고 하는 단어는 식물, 음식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 그 뜻과 함께 어떤 의미가 또 담겨지냐면 재산, 살림살이 이런 의미가 또 함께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전도자가 말하는 이 떡이 단순히 그냥 음식물, 먹는 떡을 말하는 게 아니라 내 재산 혹은 나의 살림살이, 어떤 경제적인 유익을 추구하는 모습 혹은 물건, 이런 의미가 담겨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떡을 던져라 라고 할 때 그 떡이 그냥 음식 먹는 떡이 아니라 내 재산, 나의 살림살이, 나의 어떤 유익을 던져라 이렇게 이제 말씀하는 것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왜 이걸 물 위에 던져라 이렇게 말씀을 할까요? 아, 이 던지다라고 하는 단어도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물건을 던지는 행위만 이제 의미하는 게 아니라 이 히브리어 원문을 보면 의탁하다, 맡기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가 쓰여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던져라 라고 할 때 그냥 던진다라는 뜻만 있는 게 아니라 의탁해라, 맡겨라 이렇게 이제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어, 그런 속뜻을 가지고 다시 이 일 절 말씀을 해석을 하면 어떤 의미가 되냐면 너의 재산을 물 위에 의탁해라, 맡겨라, 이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왜 전도자가 이제 이런, 이런 말씀을 하, 이걸 왜 던지라고 말씀을 할까요? 네, 중요한 것은 일 절에서 어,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뭔가 우리가 어, 이 뭐 떡이든 뭐 재산이든 살림이든 그걸 던졌을 때, 의탁했을 때, 맡겼을 때 결과가 있는데 그 결과가 어떻게 나냐면 시간이 흐르면 다시 도로 찾는다라는 거예요. 도로 찾아오게 될 거다. 이게 오늘 일 절에서 말씀하는 포인트입니다. 어떤 일을 했을 때 그걸 우리가 일을 이, 하면 반드시 결과가 주어진다는 거예요. 시간이 흘렀을 때 그 일에 대한 결과가 다시 돌아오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여러분 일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이, 이 뜻이 어떤 의미가 되냐면 우리가 뭔가 유익을 얻기 위해서 어떤 일을 할 때 그 일에 대해서 온전히 신뢰하고 맡겨라, 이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일을 온전히 맡겼을 때, 그것을 의탁했을 때 결국에는 나에게 그 유익이 다시 돌아오게 될 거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는 거죠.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어, 자동차 정비 해보셨나요? 자동차 정비를 이렇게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예전에는, 지금은 뭐 그런 카센터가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예전에는 이렇게 가면 이 정비사가 <laughs> 이렇게 좀 나쁜 마음을 품고 고장난 부분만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다른 데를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괜히 더 수리 안 해도 되는 데까지 이게 고장났다고, 문제가 있다고, 이거 시간 조금만 더 지나 한 뭐 일, 이 개월만 더 타면 이거 교체해야 된다고. <laughs> 그러니까 그때 돼서 교체하면 고장나서 오니까 지금 교체하라고. 이러면서 원래 고치려고 하는 부분만 이게 말을 하는 게 아니라 다른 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괜히 더 많이 이렇게 고쳐야 되고 괜히 고치지 않아도 될 걸 고쳐야 되는 이제 그런 일들이 이제 예전에는 종종 있었거든요. 그래서 카센터를 이렇게 갈 때, 아, 저 카센터가 신뢰할 만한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함부로 어디 이렇게 카센터를 갈 수가 없는 거죠. 근데 어느 카센터를 갔는데 어, 이 카센터 이 정비사가 너무 정직해요. 내가 신뢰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사람은 딱 내가 뭔가 이렇게 수리를 맡기면 딱 그 고장난 부분만 딱 이렇게 명확하게 고쳐주고 수리를 딱 깔끔하게 잘 예, 끝내주는 거죠.
그러면 다른 카센터는 못 가요. 내가 신뢰하는 그 카센터로만 가서 차를 맡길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이제 차를 맡겼는데 제가 조금 자동차에 대해서 안다고 옆에서 정비사가 막 이렇게 일하고 있는데, 아, 그거 그렇게 하는 거 맞아요? 이렇게 이렇게 고쳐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러면 <laughs> 그 정비사가 어떻게 일을 할 수 있을까요? 아니, 좀 이렇게 가만히 좀 저쪽 가서 앉아 계세요. 제가 알아서 다 할 테니까 <laughs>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이렇게 일을 잘 마치고 깔끔하게 끝내 드릴 테니까 좀 기다리십시오. 이렇게 돼야 되는데 제가 옆에서 지켜보면서 신뢰하지 못하고 계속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아, 그건 이렇게 이렇게 고쳐야 될 것 같은데. 이러면 일이 안 돼요. 그죠? 네. 아, 오늘 말씀에서 전도자가 그런 의미로 우리에게 이제 말씀을 하는 거죠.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그 일에 대한 결과가 반드시 우리에게 주어진다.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의 일을 온전히 맡기라는 거예요. 그러면 분명히 그 결과가 시간이 흐르면 돌아오게 된다는 거죠. 근데 어떤 일을 하다 보면 이게 결과가 날까? 진짜 이게 효과가 있을까? 내가 이걸 했을 때 유익을 얻을 수 있을까? 이런 막연한 어떤 그런 일들이 있어요. 우리 인생을 살다 보면 아, 이거 이렇게 한다고 뭐가 좋을까? 될까? 이런 일들이 분명히 우리 삶 가운데 있거든요. 그런데 전도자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의심하면서 삶을 살지 말고 그냥 맡기라는 겁니다. 그냥 맡겨라. 그러면 그냥 맡기고 열심히 그 일을 이루기 위해서 힘쓰면 결국 시간이 흐르면 열매를 얻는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 거죠. 아, 여러분, 근데 우리에게는 그런 믿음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따라서 삶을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축복하시고 우리 삶을 이루어 주신다라는 믿음이 우리에게는 있어요. 아멘이십니까? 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그러니까 하나님을 벗어나서 하나님 앞에서 어떤 범죄하는 모습이 아니라 정말 그냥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을 이루고 또 하나님께서 선하게 여기시는 일들을 그런 모습으로 삶을 살아가는 거죠. 그러면 분명 하나님은 그 삶을 축복하시고 우리 삶을 인도해 주신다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삶을 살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되냐면 하나님께서 이 일을 했을 때 열매 맺게 하실 거야.
내가 삶을 살아갈 때 이 모습, 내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말씀대로 정직하게 삶을 살면 결국 열매를 얻게 하실 거야. 이 믿음을 가지고 맡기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그리고 그렇게 믿음을 가지고 삶을 살아가시라는 거죠. 그렇게 되면 결국에는요, 시간이 흐르면 다시 도로 찾는 일이 일어난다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 믿음이 없으면 떡을 물 위에 던질 수가 없어요. 떡을 물 위에 던지면 썩는데? 이걸 어떻게 던져? 이거 떡을 물 위에 던져버리면 이거 떨어져 이렇게 빠져서 내가 못 구할 텐데? 안 되는데? 왜 이걸 던지라고 하지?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근데 내가 믿음이 있어요. 이거 던졌을 때, 아, 이거 물 위에 던지지만 이거 하나님이 다시 시간이 흐르면 도로 찾게 하실 거야 라고 하는 믿음이 있는 사람은요, 그냥 던진다는 거예요. 떡을 물 위에 던져버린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삶을 주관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셔서 우리가 어떤 일을 했을 때 하나님이 그 모습을 선하게 여기시면 반드시 그 일에 대한 결과를 얻게 하실 줄 믿습니다. 네, 그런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 우리는요, 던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떡을 던지는 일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어, 지금 우리 이제 항암 치료 받고 계시는 분들이 예, 계신데, 어, 이게 과연 효과가 있을까? 이런 마음이 있잖아요, 사실은. 이게 나을 수 있을까? 그런 어떤 막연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 이 말씀 묵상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그것조차도 그냥 맡기고 하나님께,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냥 이 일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면, 아, 하나님 고쳐주시겠구나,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겠구나, 이런 믿음을 좀 가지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예, 들었습니다. 예, 어, 우리 예, 항암, 항암 치료 받고 계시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정말 그런 믿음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사람을 의지하면 이런 결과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할 때는 반드시 이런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네, 뭐 이렇게 치료를 받는 과정이나 뭐 그런 모습뿐만 아니라 우리 인생 자체가 사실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정말 맡기고 막연하지만 반드시 하나님께서 결과를 이루게 하실 거다, 이 믿음을 가지면 뭘 하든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그냥 맡기고 할 수 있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나님께 온전히 맡겨드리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또 이 절 말씀을 보시면 이 절도 정말 수수께끼 같은 <laughs> 말씀인데요. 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이 절입니다. 일곱에게나 여덟에게 나눠줄지어다. 무슨 재앙이 땅에 임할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니라. 아멘. 아, 뒤에 이제 무슨 재앙이 땅에 임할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니라. 이, 이 말씀은 어, 무슨 뜻인지 조금 예, 쉽게 이해가 됩니다. 우리가 어떤 재앙이 올지 미래에 대해서 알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전도자가 앞에서 이 선문답 같은 말씀을 해요. 일곱에게나 여덟에게나 나눠줄지어다, 이런 말씀을 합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laughs> 일곱에게나 여덟에게나 나눠줄지어다. 뭘 나눠주라는 걸까요? 그리고 일곱에게나 여덟에게나 나눠주라는데 이게 누구에게 나눠주라는 걸까요? 네. 여러분, 일곱에게나 여덟에게나 이런 이제 표현은 성경에서 종종 하나, 둘, 뭐 셋, 넷, 넷, 다섯 이런 식으로 숫자를 연결해서 쓸 때가 있거든요. 근데 그때 의미가 그냥 단지 그냥 그 숫자를 말하는 게 아니라 연속되다, 지속되다 이런 의미가 돼요. 그러니까 숫자를 그냥 연달아서 쓸 때 그 모습이 뭔가 이렇게 많이 하다, 지속하다, 뭐 배가 되게 하다, 이제 이런 뜻으로 쓰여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오늘 전도자도 일곱에게나 여덟에게나 하라라고 할 때 이게 사람으로 따지면 일곱 명에게나 하라, 일곱 명에 하거나 여덟 명에 하라 이런 의미가 아니라 계속 하라는 거예요. 일곱 사람이 되든 여덟 사람이 되든 계속해서 나눠주는 일을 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럼 뭘 나눠줄까요? 그리고 왜 이것을 나눠주었을 때 뒤에 오는 이 무슨 재앙이 땅에 임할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라는 것과 이 말씀과 어떤 연관이 있을까요? 아, 여러분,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데 재앙이 어떤 재앙이 올지 우리가 알지 못해요. 그래서 그 재앙을 막기 위해서 뭔가 선행하는 일들을 우리가 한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아, 일곱에게나 여덟에게 나눠줄지어다. 이 말씀은요, 뒤에 오는 무슨 재앙이 올지 우리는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 재앙을 막기 위해서 뭔가를 나눠주는 일을 해야 한다라고 지금 전도자가 말씀하는 거거든요. 아, 우리가 뭔가를 일곱 사람에게나 여덟 사람에게나 나눠주는 일을 했을 때 이것이 결국에는 뒤에 오는 막연한 어떤 재앙을 막아낼 수 있는 방법이 된다라는 뜻입니다. 아, 제가 그냥 이렇게 좀 건너뛰어서 이해 이렇게 좀 해석을 했는데, 어, 우리 삶은 우리가 어떻게 이제 결과를 맺게 될지 알 수 없습니다. 일 절에서도 이제 우리가 이제 어떤 결과를 맺게 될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그러나 모든 것을 그냥 다 맡기고 하나님을 의지해서 삶을 살아라 이렇게 이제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 삶이 어떤 재앙이 올지, 어떤 결과가 일어나게 될지 사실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을 가지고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항상 어떤 모습으로 삶을 살아야 되냐면, 그 뒤에 재앙이 아니라 내 삶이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지고 하나님의 복으로 채워질 수 있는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힘써야. 그러니까 내가 지금 살고 있는 모습이 정말 막연하게 어떤 재앙이 임하게 될 때 그 재앙을 속하는 모습이 될 것인가, 아니면 그 재앙을 피할 수 있는 모습이 될 것인가, 이거 우리가 생각하면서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앞으로 닥치게 될 재앙을 피하려면 어떤 모습으로 삶을 살아야 될까요? 여러분, 재앙은 어, 누가 주시는 겁니까? 어, 전도자가 이제 앞으로 우리가 이렇게 뒤에 오게 될 재앙이 무엇인지 알지 못한다라고 할 때, 어, 우리 전도자가 계속해서 말씀했던 내용이 있죠. 인간은 미래를 알지 못한다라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그 미래는 누가 주관하십니까? 하나님이 주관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뒤에 어떤 재앙이 올지 모른다라고 할 때 이 재앙도 결국에는 누가 주관하시는 재앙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재앙이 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께서 어떤 재앙을 내리신다라고 할 때 누구에게, 어떤 일을 하는 사람들에게 재앙을 내리실까요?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하고 죄악된 모습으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재앙이 임하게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도자는 그런 재앙을 내가 피하기 위해서 앞에서 어떤 일을 하라는 거예요? 일곱에게나 여덟에게나 나눠주는 일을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리실 때 그 재앙에서 피할 수 있는 일이 뭘까요? 어떤 일을 나눠주라고 말씀하는 걸까요? 일 번 선한 일, 이 번 악한 일. 네. 답은 몇 번일까요? 네, 일 번이겠죠. 선한 일. 하나님 보실 때 선한 일이 되어야 이제 그 모습이 재앙을 막을 수 있는 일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전도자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걸 생각하라는 겁니다.
그, 그 심판을 생각하고 그 심판에서 면할 수 있도록, 그 심판을 우리가 피할 수 있도록 우리 삶을 하나님이 보실 때 선한 모습으로 살아라라는 거죠. 근데 그, 그 모습이 전도자는 이렇게 표현을 한 거예요. 일곱에게나 여덟에게 나눠줄지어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 분명히 우리가 선한 일을 행하면서 삶을 살아갈 때 그 모습을 통해서 우리 삶에 재앙이 아니라 축복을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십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아멘. 우리가 기회가 있는 대로 선한 일들을 하면서 삶을 살라고 말씀합니다. 특히 믿음의 가정들을 위해서 그렇게 선한 일들을 행하라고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그렇게 살면 결국에는 아무리 어떤 재앙이 올지 우리는 알지 못해도 그 재앙과 우리의 삶은 전혀 상관없는 삶을 살게 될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삶을 보시고 재앙이 아니라 축복을 주시면 뒤에 무슨 재앙이 오든 걱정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일곱에게나 여덟에게 나눠주는 일을 열심히 하면서 삶을 살고 있으면 결국 막연하게 오는 재앙에 대해서 염려하지 않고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보실 때 정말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 하나님께서 선하게 여기시는 일, 그 일들을 열심히 행하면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결국 하나님은 우리 삶을 재앙으로 채우시는 게 아니라 우리를 축복해 주시고 우리 삶을 선하게 인도해 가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같이 함께 살펴봤는데요. 굉장히 우리 삶에 중요한 진리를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온전히 하나님께 맡겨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그냥 내가 어떻게 할까 막 염려하고 근심하면서 살지 말고 하나님께 맡겨라. 하나님께 맡겨서 그렇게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삶을 살라라는 거죠. 또 하나님께서 우리가 선한 일들을 행하면 우리 삶이 어떤 불의한 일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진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런 불의한 일과 상관없이 삶을 살게 될 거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이루면 분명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모습으로 삶을 살아갈 때 결국 뒤에 오는 재앙을 막아내는, 피할 수 있는 삶을 살게 된다는 거죠.
아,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어, 두려움이 있습니다. 염려가 있습니다. 예, 결과가 어떻게 될지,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 예, 과연 어떤 유익을 얻을 수 있을까? 아, 이런 막연함이 예, 우리 삶 가운데 있습니다. 예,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막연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우리 인생을 하나님께 맡겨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 인생을 맡겼을 때 삶의 모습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삶을 살아가라 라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 삶을 책임져 주신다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그렇게 하나님께 온전히 맡겨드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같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실 때 우리가 어떤 결과를 얻게 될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주관해 주시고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삶을 온전히 살아갔을 때 결국 은혜를 얻게 하실 것이다. 이 믿음을 가지고 삶을 살라고 전도자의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오늘 우리가 정말 하나님 신뢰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삶을 살아서 결국에는 다시 유익을 얻고 열매를 얻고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어떤 모습으로 삶을 살아가는 귀한 삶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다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삶이 늘 불안하고 또 염려가 있고 두려움이 있습니다.